오늘은 말의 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속담에 아 다르고 어 다르다는 말도 있듯이 한마디의 말이라도 감정을 어떻게 담느냐에 따라 엄청난 결과를 빚게 됩니다. 말에는 지우개가 통하지 않죠. 때에 따라 잘못 쓰여지는 말은 인간관계를 그르치는 치명적인 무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. 한 아름다운 중년 부인 이야기입니다. 그 부인은 어느 날 갑자기 신문의 활자가 제대로 보이지 않는 것을 알고 덜컥 겁이 났습니다. 아하, 내가 벌써 늙어가고 있다는 얘긴가? 문득 그런 생각이 들자 부인은 비참한 생각에 빠지게 됐죠. 그러나 어떡합니까? 눈이 더 나빠지기 전에 안경이라도 하나 장만하려고 안경점을 찾아갔습니다. 그런데 안경점 여점하는 대뜸 아, 눈이 나빠지셨군요. 괜찮아요. 나이가 들면 다 그렇죠 뭘 하는 것이었죠. 그렇지 않아도 가뜩이나 늙어간다는 사실에 초주에 있는 부인은 화가 치밀 수밖에요. 아가씨, 내가 그렇게 노인네로 보이요? 나는 안경이 필요해서 여기 온 게 아니에요 하면서 그냥 가게를 나와 버리고 말았습니다. 부인의 착잡한 심정은 충분한 이유가 있었죠. 같은 말 한마디라도 여자 점원의 응대는 너무 서툴렀던 게 사실입니다. 만일 그 여자 점원이 이렇게 말했다면 어땠을까요? 어떤 안경을 원하시나요? 여기 이 안경은 연극이나 영화를 보실 때 쓸 수 있는 원거리용이고, 이 안경은 가까운 것을 볼 때 쓰는 안경은 이건데요. 자, 이 점원의 말 속에는 한 구석도 노인성 원시에 대한 표현은 없지요.
재치가 돋보이는 화술, 그것은 우리 마음씨, 즉 성의 문제죠. 말은 그 사람의 인격의 표현입니다. 말은 인간관계에 있어 창조와 파괴의 두 가지 얼굴을 지니고 있는 양날의 칼과 같죠. 그러나 언제 어떤 상황에서든 상대의 기분을 읽고 이해하려는 배려를 우선한다면 말의 힘은 돋보일 것입니다. 오늘은 말의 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